안녕하세요. 펫백과사전의 오광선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laughs> 눌러주세요. 강아지들은 어, 사료를, 즉 밥을 먹지 않고 어느 정도 밥을 굶더라도 간 기능 이상이나 뭐 크게 이상이 생기는 부분은 거의 없습니다. 고양이들은 조금 어, 얘기가 다른데요. 특히 비만한 고양이 같은 경우에는 사료 급여를 어, 일정 기간 하지 않게 되면은 체내에서 어, 당을 대신하기 위해서 지방의 활용도가 높아지게 되는데, 그래서 지방간이 생겨서 간이 망가지는 경우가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고양이 같은 경우는 강아지하고 다르게 다이어트를 시작하실 때 굉장히 오랜 기간을 두고 천천히 진행을 하셔야 돼요. 강아지처럼 밥을 막 굶더라도 막 혹독하게 하시다 보면은 오히려 간 기능 장애가 와서 병원에 입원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사람에선 보식이라고 하죠. 어, 굳이 막 그 삼 일 정도 굶었다고 해서 보식이 필요하진 않는데, 그런 것보다는 대부분은 포만감이 부족하기 때문에 아이들이 다이어트 중에 배고파함을 많이 느낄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다이어트용 사료 아니면 뭐 다이어트를 위한 식이섬유가 많이 풍부한 그런 간식들을 준비해서 어, 아이들에게 조금 그런 것들을 급여하는 게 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이어트 전용 사료는 기본적으로 원리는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혈당이 천천히 올라가고 올라간 혈당이 오래 유지되게끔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물론 뭐 그런 세세한 어, 세부 성분까지는 다 알 수는 없지만 어, 보통 그런 것 때문에 포만감을 주는 게 주 목적이기 때문에 어, 충분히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강아지랑 고양이랑 요구되는 영양소가 다르긴 한데요. 일반적으로 채식을 하게 되면은 결핍될 수 있는 영양분이 너무 많아요. 특히 강아지들 같은 경우는 탄수화물도 요구되고 단백질도 어느 정도 요구가 되는데, 총 칼로리 양만 줄여야 되는데 영양분 자체가 빠져버리는, 즉 불균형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거는 적합한 방법은 아닙니다. 강아지들이 좋아하고 맛있어하는 모든 간식이 다 방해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떤 간식이든 대부분은 양에 비해서 대부분 다 고칼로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맛이 있고 간식으로 나오는 건데, 그래서 그런 것들은 어떻게든 다 중단을 해주시는 게 다이어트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호자님들이 항상 말씀하시는 게, 애들이 먹는 낙으로 사는데 간식을 끊으면 어떻게 사냐. 근데 이제 반대로 이렇게 비만해지고 병에 이환돼서 빨리 아이들을 보낼 수 있다고 반대로 그렇게 생각을 해보시면은 그게 결코 아이들을 위한 길이 아니라는 걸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칼로리를 계속 급여하게 되면은 그 저칼로리에 기초대사량이 어느 정도 적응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경우에는 다시 기초대사량을 높여주는 운동을 시행을 해야 되는데요. 체중이 많이 나갔을 때는 아무래도 운동하기도 힘들었겠지만 체중을 목표하던 체중만큼 빼게 되면 아이도 훨씬 움직이는 게 좋아질 거거든요. 그래서 산책 시간을 늘린다든지 아니면 산책로를 평지에서 약간 경사진 산책로로 옮긴다든지 이렇게 해서 운동량을 조금씩 늘려서 기초대사량을 높여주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